꼴찌가 싫어하는 음식 다음의 주제.
아, 좋아요.
어, 좋아요. 무슨 게임이에요?
저 책 갖고 와봐. 책 펼쳐서.
아, 사람 많은 거 말고요?
어, <laughs> 그런 그거? 아니 잠깐 기다려.
하나, 하나.
자, 하나. 하나는 무조건이지. 이 있잖아. 눈코입 있는 거야.
에, 이거 있잖아요.
둘, 셋, 이, 오!
둘, 셋, 하나, 둘.
아, 근데 아, 나 안 나올 거. 아, 이거는 그냥 막 해야 돼. 아, 다시.
어디로 갈까? 그 콩, 콩국수집 갈까?
음, 좋아요. 청국장. 뭐 먹을까?
뭐 먹을까? 일단 토속순두부는 하나 때려야지.
에.
여기가 여기 매
토스트 두부가 뭐예요? 아, 토스트.
토, 토, <laughs> 토스트요?
토속순두부. 제가 중국 갔다 와가지고 발음이 조금 그렇습니다.
중국 다녀오셨어요?
마카오 다녀오셨잖아.
마카오. 너 그럼 콩국수 하나 때, 때릴 수 있다며.
아, 콩사오 도전.
콩국수 하나, 콩국수 하나 때리고.
도전해보고 싶다.
네, 이렇게 한번 시켜봅시다. 카메라 이제 돌았으니까 선물을 뺄게요.
아, 아.
아, 그럼 니네도 사왔으니까. 근데 진짜 마카오는 살 게 없더라.
감사합니다. 어, 이게 뭐예요, 근데?
나요? 우와.
이게 땅콩 과자래. 수제
어,
오!
땅콩 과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거 아니면 마카오는 육포인데 육포는 반입이 안 돼요.
아, 그쵸?
사실 몰래는 갖고 올 수 있는데 우리가 화면에 다 가르쳐주고 그거는 축산법 위반이래요.
아, 미리. 아, 아, 그쵸, 그쵸.
와, 나왔다. 감사합니다.
소금?
소금. 이거 이제 콩국수. 아, 두부 한번 그래도 맛을 먹어봐야죠.
아. 지원이가 한번 먹어볼까?
한번 하나씩 한, 한, 한. 이거 아주, 아주 작은 거니까.
지원이부터. 한번 먹어보자. 극복이 될 수도 있잖아.
음. 그럼 오늘 딱 하고 극복 딱 할 수 있어.
감사합니다.
자, 우리 그럼
한번 먹어볼까요? 음, 맛있는데요?
고, 고소해. 아, 고소합니다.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자, 지원 빨리 먹어봐.
자, 아, 일단 한번 먹어봐. 아, 그리고 느껴보세요.
그래, 빨리 먹어봐.
그 맛을.
뭐를요?
그 콩에
아니, 저는 근데 이걸 안 먹고 싫어하는 게 아니라 먹어보고 싫어하는 거예요.
먹어보고 이제 싫어. 아, 그렇지. 내가 이제 마라를 싫어, 싫어하듯이. 근데 나도 이번에 극복했다. 이번에 마, 마카오 가가지고 극, 극복했다니까?
어떻게 하셨어요?
뭐 왜 하셨어요?
마라? 탄탄면이랑 그 진짜 마라 두부 그걸로 한번 그냥 편견 없이 한번 먹어보자. 거기서 이제 먹었는데 생각보다 나쁘지 않았어. 근데 이제 아직까지 그걸 탕으로 끓이는 건 이제 나는 조금 그건데 마라를 넣고 볶은 거 정도까지 이제 괜찮더라고.
아, 아,
그러니까 한번 이거 극복 한번 해보자.
네, 그럼 콩국수 먼저 먹으면 안 돼요?
그래요?
아 그래? 콩,
오케이.
아니, 두부는 너무 생이에요.
아, 너 알았어. 된 걸로.
콩국수 소금을 한번 쳐볼까요? 소금 팥인지요?
그렇지. 나는 원래 소금입니다. 저, 저는 사실 소금도 거의 안 쳐요.
아, 아 진짜요?
저는 거의 그냥 있는 그대로의 콩맛. 살짝 소금을 차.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자, 지원아.
자, 이렇게 딱 해서. 아, 근데 진짜 먹어보면 편견이 사라져. 진짜로.
아니, 편견이 아니에요. <laughs> 아니, 국물 제가 먹을게요.
이렇게. 아니, 여기가 또 떠드리려고요. 이렇게 해서.
국물 먼저 먹어봐도 될까요?
아, 그래요. 국물, 성국물 한번 때려주실래요? 콩국수가 처음에 조금 그, 그렇다. 느낌이 그렇다. 그럼 김치를 싸보세요. 김치 이렇게 싸먹어봐.
교수님 지금 교수님 먹, 드시느라 바빠.
자, 봐봐.
향 안 진해. 진짜.
무슨 양이요?
콩 향이 안 진해.
먹어봐.
무슨 양이나요?
콩향.
음! <laughs>
근데 그렇게 진하지 않다고. 그지?
맛있잖아?
어, 와, 정말 콩을 갈았네요?
그럼요. <laughs> 그러니까 콩국수지. 저는 요거를 한번 싹.
어, 어, 잠시만요. 어,
음. 여기 메인이네. 아, 너무 맛있다. 요거 한번 싹. 맛있지? 맛있어. 이거 이거 맛있어. 이게 제일 난이도가 낮아.
이거보다요?
어, 이거보다 이게 낮아. 진짜로.
왜요?
아, 고소하니까. <laughs> 일단 국수 먼저 때리고. 국수 하나 때려보세요.
<laughs> 미치겠다.
그래, 저거 극복해보자.
먹어, 그래. 이제 먹는다, 먹는다. 시원히 먹는다. 아, 아, 향 안 나, 향 안 나. 싹. 옳지. 씹어, 씹어. 씹어, 씹어.
어때?
아, 괜찮지? 아, 못 먹겠어.
아, 진짜?
<laughs> 아니. 딱. 싹.
근데 진짜 김치랑 먹, 먹는 게 아예 나을 수도 있어.
잘한다. 음.
맛있어요. 다음 입으로는 김치랑 먹어봐.
음.
또 먹어?
응.
아, 이거는 먹어봐야죠. 한 개씩은 다 먹어봐야죠. 아직 생두부도 안 먹었어. 나 진짜 지금. 얘 봐봐. 꼬라지 봐봐, 지금. 기름 맛이.
이거 먹어볼게요.
응.
응.
이거 찍어 먹어요?
그렇지. 살짝, 살짝. 어, 어.
그냥 부어 먹어.
<laughs> 싹.
<laughs>
그렇지. 어, 맛있지?
아, 이건 좀 괜찮다.
어, 괜찮지?
음.
그러면 구운 두부 진짜 맛있을 거야. 구운 두부 미쳤다니까.
어, 근데 이게 좀 하드했네요.
괜찮지? 어?
이게 좀 하드하네요.
하다 하다고?
세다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김치만 먹으면 어떡해?
<laughs> 김치, 김치 하나 먹고 요만큼 먹는데요?
어머, 괜찮지? 저 괜찮아요.
음.
한 입 물어.
물었대요.
아니, 이건 너무.
아니, 그거는.
이한이도 그거보다 많이 먹어.
아, 자꾸 이야기.
이한이 여덟 살이야. 싸, 그렇지. 아, 아니, 더. 좀만 더. 좀만 더. 일 센티미터만 더. 옳지.
오, 잘한다.
꼭꼭, 꼭꼭 씹어. 이 썩는다.
<laughs> 있어.
괜찮잖아.
음.
괜찮아.
응.
그래. 아, 이게 하대?
극복했네.
오, 네.
이게 하대?
좀 하드.
아, 이게 하대?
아, 제가 두부보다 콩을 좀 더 싫어하는 것 같아요.
이게 약간 나한테 마라탕 느낌인가?
여기 청국장 없었어요?
있었어.
청국장 가?
먹어보고 싶어?
청국장 한번 가?
난 청국장 너무 좋아.
우리, 우리는, 나는 청국장 진짜 완전 우리 와이프보다 좋아.
<laughs> 네? <laughs>
<laughs> 근데 진짜 좋아. 왜냐면 우리 와이프가 청국장 못 먹거든.
음.
어, 콩 싫어하세요?
아니요. <laughs>
그래도 뭔가 도전의 끝판왕을 한번 해봐야 되지 않을까요? 콩 시리즈로?
콩 시리즈의 내 생각에 진짜 그거는 청국장이랑 비지야.
음, 맞아요.
근데 두 개를 하기 좀 그렇고 하나만.
그렇지. 둘 중에 하나만 선택해봐. 자, 비주얼 한번 보세요.
아, 청국장.
청국장.
아, 그래? 아, 나 이런 텍스처를 별로 안 좋아해.
청국장?
스프 같은 거를.
아, 그래?
아유.
청국장?
네네네.
청국장? 나 이거 진짜 나 미치는데. 아, 청국장 결제됐어요? <laughs>
근데 전 진짜 완전 꾸리꾸리한 청국장 좋아하는데.
나도. 청국장 사실 저희 어머니가 청국장 집에서 쑤셨어.
아, 진짜요?
응.
저도 약간 그런 거 좋아해요.
어.
집에서 쓴 청국장 진짜 완전 꾸리고 막 진짜 완전 막 아 이런 느낌.
진짜 오리지널. 그럼 냄새가 청국장 먹고 나오면 어, 나 오늘 청국장 먹었는데요?
엄청 진하고.
말 안 해도 어, 혹시 청국장 드셨어요? 이 말 나올 정도로 꾸리해야 돼.
맞아, 그게 진짜야.
응.
저 처음 먹었던 청국장이 그 시골, 시골에 계곡을 놀러 갔는데 그 펜션 주인분께서 예, 그 엄청 꾸리꾸리한 그 엄청 시골이었거든요.
응. 응. 아, 꾸리꾸리한 걸로. 장난 아니에요.
완전 꾸리꾸리한 <laughs> 청국장을 해주셨는데 그거 먹고 청국장에 반해가지고 집에서 올라와서도 청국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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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엄마 청국장을 끓여줬었는데 그 청국장을 이기지 못해요.
그럼.
그때 그
어, 야, 먹는다.
어, 뭐 맛있지? 그래서 내가 간장을 마시네.
이게 제일 나. 이 중에서는 뭐가 제일 나? 그래도 구운 거.
응.
아, 요게. 아, 요거 앞으로 드려라.
음.
아, 그래요? <laughs> 괜찮은데? 괜찮. 괜찮.
음. 야. 향 너무 약해.
아니 그래도 네, 약간 된장찌개.
이게 약간 대중적이야. 숨 쉬어라.
숨 참고 있어요.
<laughs> 숨 참. 국, 국물 지금 이 보글보글 할 때야.
그래, 빨리 먹어봐.
나 승질나게 하지 말고 빨리.
아, 지-
제 에어컨도 파고 냉방이야 지금.
아, 드세요, 두 분.
먼저 어, 싸, 그렇지.
근데 원래 이거 약간 위에서 한번 휘저어야 되는데.
선.
야, 너 된장찌개 좋아하잖아.
아, 냄새. 어.
저 된장찌개야 그냥.
그래, 된장찌개인데 냄새가 좀 고약할 뿐이야.
응. 그냥 된장찌개야. 괜찮지?
어?
오, 맛있어.
맛있지?
약간 번데기 국물 맛 나.
맛있다니까?
아이, 무슨 소리.
에이.
자, 이거 원래는 먹을 때는 그렇게 하는 게 안 되고 요걸 이, 이, 이,
왜요? 저 번데기 좋아하는데.
에, 이, 이게, <laughs> 이게 진짜.
이, 이거거든.
아, 이건 못 먹어. 이런, 전 이런 텍스처를 싫어해요.
이거, 아, 텍스처라는 표현을 오늘 많이 쓰네. 요걸 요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먹는 거예요.
맛있겠다.
자, 드시, 드십시다.
네.
이게 입천장이 일단 뒤어야 되거든. 청국장 원래 뜨거워요.
아, 그래요?
어, 녹진하기 때문에. 음.
음.
아, 좋은데? 나 오늘 진짜 반찬 구성 아 좋아.
행복하세요?
네.
마카오 다녀와서 더 행복하신 것 같아.
음.
근데 저희 이따 회의 있는 거 아시죠?
그럼요.
근데 술 드시고 하시는 거예요? <laughs> 괜찮아요.
그건 철저하게 그건 관리하지.
음.
교수님 공인이신데.
나 마카오에서 봤어. 마카오에서 아는 척 하시는 분이 있었는데.
어, 진짜요?
구독자 혹시?
우리 구독자였는지 모르겠어.
한번 인사를.
한번 인사 한번 해. 영상 편지 한번.
그분이 혹시 이걸 보신다면 댓글 한번 남겨주세요. 마카오에서 저를, 아, 마카오는 아니었어. 공항이었다.
마카오 공항이요?
어, 마카오 공항이었어.
아, 그럼 마카오죠.
마카오 공항에서 저를 뵀던 그분 혹시 가능하시다면 댓글 한번 <laughs>
인상착의
인상.
아, 근데 오늘 여기 진짜 괜찮다.
많이 드세요.
음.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끝났나요, 너는?
<laughs> 아닙니다. 아, 먹어야지.
내 은선이 두부 <clears throat> 역사 해야 되거든. 사람들 많이 오기 전에. 자, 두부의 역사. 자, 마, 말씀해 주시죠.
두부의 재료가 무엇이냐?
콩이지.
콩이죠. 대두. 이 대두라는 것은 어떤 외국인 학자분께서
음. 음. 음.
외국인?
어제 이름이 기억이 안 나는데 어제 외국인 학자분께서 식물성 단백질이 정말 인간한테 굉장히 좋은 단백질 요소인데 그 식물성 단백질 요소를 엄청나게 많이 함유하고 있는 것이 바로 대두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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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음. 음. 오케이.
이 대두가 한반도랑 동북 삼성 그 일대에서 나기 시작한 재료래요.
음. 음.
그래서 콩이 이제
<laughs> 뭐 하는 거야? 청국장 먹고 취했니?
<laughs> 그런 아 다시 할게요.
응. 응.
두부의 재료가 뭐죠? 콩이죠.
콩, 아, 처음부터 다시 가는 거예요?
<laughs>
이거 백 퍼센트 살릴 것 같은데, 지금.
그래서 어쨌든 대두의 장, 콩의 장점이 주요 단백질원으로서 이제 영양학적인 의미도 크지만 가치도 높지만 지력 회복을 돕는데요.
네. 응. 응.
이거 심으면 그 땅의 그런 힘?
기력. 어허.
그걸 되게 돕는데요. 그래서 어쨌든 영양학적으로도 가치가 높고 농업적으로도 가치가 되게 높은 식재료다. 그래서 이제 그 옛날부터 콩을 되게 많이 먹어왔을 것으로 추정이 되는데 사실상 맛이 없어서 사람들이 많이 안 먹었을 것으로 추정한대요.
응. 응. 어.
그래서 실제로 천구백삼십육 년에 조선중앙일보 기사에 이런 기사가 있대요.
응.
아이가 콩밥이 먹기 싫다고 투정을 부리니까 엄마가 <laughs> 부지깽이를 들고 억지로 먹였다 라는 그런 기사 내용도 있대요.
어허. 어허. 응.
이 정도로 사람들이 콩을 싫어했다는 것을 알 수 있다.
그렇게 맛있는 식재료는 아니었다.
네, 맛있는 식재료는 아니었다. 되게 맛이 없고 좀 사람들이 싫어하고 그랬던 음식이었다.
응. 응. 응.
근데 또 의외로 콩으로 가공한 식품들은 되게 많이 좋아했던 것 같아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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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막 고추장이나 된장이나 그 두부나.
응. 응. 그렇지.
그래서 두부가 언제부터 시작됐을까를 한번 고민을 해봤는데요.
응. 그렇지.
찾아본 결과 두부의 유래에 대해서는 되게 많은 의견이 갈린대요.
그렇지. 여러 설이 있어요.
근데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 것은 한나라 회남왕 유안이 발명했다는 주장이 가장 널리 알려져 있는데, 이 기록이 어디에 나와 있냐면 이시진이라는 사람이 십육 세기에 본초강목이라는 책을 편찬을 했는데 그 내용에 시진이 말하기를 두부 만드는 법은 한나라 회남왕 유안이 처음으로 시작했다 라고 쓰여져 있는데, 이시진이 십육 세기 사람이잖아요.
음. 음? 그건 믿기 힘들 거야. 응. 응. 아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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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근데 한나라는 기원전 이 세기잖아요.
기원전. 그렇지. 맞아요. 기원전 이 세기.
그러니까 이게 천칠백 년이 차이가 난다.
응. 응.
이 말은 아마 어디서 주워 듣고 쓴 게 아닐까.
신뢰하기가 어렵다. 응.
그래서 신뢰하기 어렵다.
그리고 그게 신뢰하기 어려운 이유 중에 하나가 또 그 이후로 송나라 때까지 두부에 대한 기록이 안 남아.
네, 맞아요. 그렇대요.
그 천 년 가까운 시간 동안 두부에 대한 기록이 없다는 건 그때 만들어졌다고 보기가 힘든 거지.
네. 그래서 그런 걸 근거로 해서 사람들은 아마도 이게 널리 퍼져 있긴 하지만 이게 진짜는 아닐 거다라고 생각을 한다.
응? 음, 오케이. 응.
그러면은 최초의 기록이 언제 나와 있느냐?
응. 응.
그거는 이제 구 세기에서 십 세기의 오 대 십국 시대 기록인데 도곡이라는 사람의 청의록 그런데 나와 있나 봐요.
그치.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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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그래서 이 오 대 십국 시대에 두부가 만들어졌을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응. 추정된다. 구 세기에서 십 세기경.
네, 구 세기에서 십 세기경.
오케이.
근데 이때 이제 왜 오 대 십국 시대에 두부가 만들어졌을까?
응. 어. 먹을 게 없어서 전쟁 때문에?
아니, 그건 아닌데요.
어.
논문에서는 남방 농민과 북방 목축인이 교류하는 과정에서 목축인들은 이제 염소나 그런 소를 키우는 사람들 있잖아요.
네. 아하. 오호. 음. 아.
그러니까 유목민!
보통 유목민이라 그러죠?
네, 유, 유목민.
목축인이라는 표현보단 유목민들이 치즈 만들어 먹는 거 보고.
네, 유목민이 치즈 만들어 먹잖아요.
어. 음.
그러니까 치즈를 만드는 법, 방법이랑 두부를 만드는 방법이랑 비슷하대요.
음. 비슷하지.
그래서 아마 그런 과정에서 영향을 받았을 것 같다.
음. 영향을 받았을 것이다.
근데 저는 여기서 좀 질문이 있었던 게, 의문이 좀 있었어요.
아, 그렇지.
오 대 십국이면 구에서 십 세기잖아요.
음. 그렇지.
그럼 그 전에 오호 십육 국이 만들어지고 그 오 호 중에 북이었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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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가 화북 지역을 통일하잖아요.
북견이죠. 북이, 북견.
네.
음.
어쨌든 그게 통일을 하잖아요. 그때 이제 유목민 나라가, 국가가 화북 지역을 장악을 했잖아요.
음.
그러면 그때부터 그래서 세, 그때부터 그런 치즈 만드는 기술들이 있었을 텐데.
아, 나는 진짜 이 친구 진짜. 그래서 당나라에서부터 시작됐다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어. 당나라가 이제 수나라 이후로 통일을 하고 난 다음에 북방 민족들이랑 계속적으로 교류를 하니까 뭐 돌궐부터 시작해갖고 아마 이때부터 있었을 텐데 그게 대중화되기 시작한 게 야, 그 간장밥이잖아.
네.
음, 맛있어요.
그게 대중화되기 시작하는 게 송나라 무렵이고, 그렇기 때문에 십 세기 정도 됐을 때 이게 조금 유행처럼 번져서 거기에 들어간 거 아닌가라는 이야기도 있어요. 사실 정답은 언제 두부라는 <laughs> 언제 두부라는 요리가 만들어졌는지는 알 수 없다.
만들어졌는지는 모른다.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조선과 일본 이야기 이제 들어가야지 이제 쓱.
그래서 전 사실 조선까지 찾아봤는데요.
네.
이제 조선은 아마도 송나라 때, 아까 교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아마도. 어. 어.
중국에서 송나라 때 두부가 유행했을 거다.
그렇지. 응.
그래서 송나라 시대에 이제 있었던, 조선 한반도에 있었던 나라가 고려잖아요.
그러죠.
그래서 아마 송나라 때 이제 고려로 전해지지 않았을까.
응. 어허.
그래서
응. 집중하는 척 하지 마.
아니, 고려, 송, 송때 고려로 전달이 됐다.
어, 맞아요. 어. 오케이.
전해졌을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오케이. 네.
그리고 이제 두부가 고려시대 때 되게 잘 만들었대요.
응. 어, 맞아요, 맞아요.
네, 엄청 잘 만들어서 뭐 중국에 보내고 그랬.
응. 아, 그건 이제 조선시대 때인데, 실록에 나와 있는 내용인데, 사신단에 두부 제조를 하는 사람이 있었어.
아, 그건 조선시대인가요? 음.
그래가지고 그 사람이 명나라에 가가지고 요리를 한번 해줬는데, 중국의 황제, 명나라 황제가 그걸 맛보고 너무 맛있어서 명나라 벼슬을 줘. 두부 진짜 잘 만드는구나. <laughs> 그리고 그 맛을 잊지 못하고 몇 년 뒤에 중국에서 조선으로 사신을 보냈는데 칙서가 하나 와.
이렇게 다시 보내라고요?
아니, 조선에서 두부 제일 잘 만드는 애 데리고 와라.
아,
그래서 갑니다. 그 정도로 조선 두부는 유명해. 근데 그거는 이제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어. 저번에도 한번 우리가 한번 삼겹살 편이든 그거 할 때마다 조선 사람들은 고기를 좋아하는데 고기가 많이 없어요. 근데 아까 처음에 은설이가 얘기한 게 되게 중요한 이야기거든. 단백질은 필요하단 말이야. 그런데 우리는 동물성 단백질을 먹을 수 있는 형편이 아니야. 그러면 그걸 식물성 단백질에서 데리고 와야 되는데 가장 좋은 게 콩이거든. 콩은 맛이 없거든.
네.
<laughs> 콩은 맛이 없나? <laughs> 그렇기 때문에 조선에서는 두부 조- 제조법이 발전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다양한 두부 제조법이 있었고 두부를 잘 만들었다. 그래서 나중에 이게 언제 빛을 발하냐, 임진왜란 때 빛을 발합니다.
어, 그래요?
임진왜란 때 명나라 군대가 들어오잖아. 임진왜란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일본이 조선을 치기 위한 전쟁이 아닙니다. 임진왜란은 명나라로 가는 거예요. 정명가도. 명나라로 가는 길에 조선을 길만 태워주면 되는 거야. 그런 상황에서 전쟁이 났어. 중국 입장에서는 어디서 전쟁을 치르는 게 더 편하냐? 당연히 조선이야. 왜? 일단 자기네들 땅이 황폐화되지 않고, 두 번째, 중국이 조선으로 군사를 보내주게 되면 보급품, 전근대 시기에 전쟁의 제일 중요한 건 보급입니다.
네.
그 많은 숫자의 사람들한테 밥을 해줘야 되잖아. 그거를 조선 측에다 요구할 수 있거든. 그래서 그걸 서로 약속을 맺는 거지, 서로. 몇 품 이상의 장군들한테는 어떤 반찬, 이런 것도 다 디테일에 남아있어. 그런데 거기에 핵심적으로 들어가는 반찬이 두부입니다.
두부? 그냥 이런 생두부요?
<laughs> 구워서 나가지 않았을까?
음.
어. 그 정도로 중국 사람들도 조선 두부는 좋아했다. 그리고 이때 일본으로 또 두부가 또 슬쩍 넘어가. 그 이전부터서 당연히 송나라 때 너, 넘어갔었던 두부가 있긴 있었는데, 특정 지역에서 먹는 음식이었다면 임진왜란 때 끌려갔었던 아마 진주 사람이었을 텐데, 박인호 씨라고.
아, 남아있어, 이 킬로가.
어,
박인호 씨가 그 일본으로 끌려가셔가지고 야, 두부 한번 만들어봐 이렇게 딱 했는데 두부가 너무 맛있어서 그때부터 일본에서도 조선 두부가 유명해지기 시작해가지고 지금 일본도 두부를 많이 먹을 수 있게 됐다. 그만큼 굉장히 전통적으로 한반도에서 나는 음식하면 유명한 음식이 두부입니다.
아, 먹었, 먹었잖아.
야, 청국장으로 끝낸 거 봐봐라. 싹 때려가지고. 그 마지막으로 우리 그래도 카메라에 담아야 되니까. 자, 생두부 담아야지.
한 입 먹을게요.
그렇지. 아니, 싹 넣어줘. 간장 찍어. 푹 찍어, 푹 찍어. 괜찮아. 푹 찍어. 어, 담가, 담가, 담가.
담가도 되나요?
괜찮아. 아, 그렇지.
오!
야.
한 입에 다 넣었어?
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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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어 삼켜. 이 썩는다. 어이. 그럼 치카치카 할 때 힘들어. 꼭꼬박 꼭꼭. 옳지, 옳지, 옳지.
근데 이게 저희의 미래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 생겼어. 뭐라고?
이게 저희 미래가 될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아니, 난 이런 얘기 더 이상은 안 할 건데. <laughs> 괜찮아? 괜찮아? 다음엔 두부집이야.
아, 두부 할 거 없잖아요, 역사.
<laughs> 아, 그래도 갈 거야.
어, 아, 괜찮네요.
근데 괜찮지? 근데 솔직히 전체적으로
괜찮아요. 괜찮아요. 어, 근데 청국장이 의외로 괜찮았어요.
청국장 괜찮지? 제일 하드한 건 콩국수야.
네.
왜? 향이 이게 더 진한데?
근데 오히려 청국장은 된장향이 나는 거예요.
된장 느낌이 나나 느낌이 나서.
네.
하긴 근데 여기가 조금 약해. 약한 청국장이야, 그지? 쿠쿠팜이 굉장히 어
진짜 청국장을 먹어야 돼.
저는 비린내를 싫어하는 거예요.
여기는
콩 비린내.
콩비린내. 아, 인상 그렇게
아, 그래? 표정 너무 심각했어요?
어 비린내를 싫어해.
<laughs>
거의 허무하듯이.
저도 모르.
콩 좋아하시는 분들이 얼마나 많은데요.
아, 아, 죄송합니다.
예. 진주집을 갈까? 우리나라 최고의 콩국수.
진주집이 뭐예요?
거기는 이런 느낌이 아니야. 아, <laughs> 어떤 느낌 들어봐. 아예 거의 국물이 치즈야. 퐁듀야, 퐁듀.
그게 싫다는 거 아니에요?
완전. 거기가 제일 맛집입니다, 우리나라.
그런 텍스처를 싫어해요.
여름만 되면 거기 대기만 두 시간입니다. 나 니네 회의하고 있는 거 나 대기하고 있을게.
아, 왜 또 먹어요? 이거 끝난 거 아니에요?
아, 그렇지. 그렇기 때문에 한 번 더 걸렸을 시 진주집이다.
아니, 그, 한 번 더 해요, 그러면.
<laughs> 한 번 더. 아, 오케이.
무슨, 뭘로요?
우리 보드게임장을 한번 가자.
어, 보드게임, 보드게임 카페를 갈까요?
내기만 하는 걸로. <laughs> 보드게임.
아니, 회의를 보드게임 카페에서 할까요?
그니까. 어, 할까?
게임 따로.
가자, 가자, 가자.
진짜?
가자, 가자.
아.
찾아봐, 야, 찾아봐. <laughs> 빨리 가자. 이제 사람들이
네.
다 먹고 맛있어.
많이 오는 것 같아요. 카메라 꺼야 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그럼 카메라. 아니, 보드.